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회사가 망하면 뭐 빚도 그렇고 특히 세금 같은 골치 아픈 것도 다 그냥 같이 사라지는 거 아닌가 하고요. 대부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오늘 그 생각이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을 보게 되실 겁니다. 과연 그 세금 청구서는 최종적으로 누구의 주머니를 노리게 될까요? 네, 맞아요. 보통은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 회사가 문을 닫았는데 세금이 남아있겠어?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법인이라는 실체가 아예 없어지는 건데 그럼 세금 낼 사람도 없는 거잖아요. 네, 아주 상식적인 생각이죠. 하지만 법의 세계는 우리 상식처럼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현실에서는요, 이 법인 파산이 세금 문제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전혀 예상치 못했던 누군가에게 세금 폭탄을 던져주는 아주 복잡한 드라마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알아볼 거냐면요. 먼저 이 흔한 오해가 왜 틀렸는지부터 시작해서요. 아니, 심지어 회사가 망해가는 와중에 어떻게 세금이 새로 생겨나는지 그 놀라운 반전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 최후의 세금 청구서가 과연 누구한테 날아가는지 그 끝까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일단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머리에 넣어두셔야 합니다. 회사가 파산해서 남은 재산을 정리하는 걸 일종의 잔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국세청은요, 그 잔치상 제일 상석에 앉는 손님이에요. 다른 빚쟁이들이 뭐라도 좀 집어먹기 전에 국세청이 먼저 자기 몫을 싹 챙겨갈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거의 뭐 슈퍼갑 채권자인 셈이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충격적인 반전이 등장하거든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회사가 빚 갚으려고 남은 자산을 파는 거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행동 때문에 없던 세금이 새로 생겨난다면 믿으시겠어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습니다. 법원에서 선임한 파산관재인이 회사가 갖고 있던 건물을 팔았어요. 근데 이걸 옛날에 샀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판 거예요. 그럼 뭐가 생기죠? 네, 이익이 생겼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법이 정말 무섭게 느껴집니다. 회사는 이미 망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법적으로는 어쨌든 이익이 생겼으니 법인세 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세금은요, 회사가 살아있든 죽었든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이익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귀신같이 찾아가서 자기 몫을 떼어가는 거죠.
물론 뭐 예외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끈질긴 세금도 아, 이건 도저히 못 받겠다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딱 두 가지 있거든요. 과연 어떤 경우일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근데 이 두 경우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왼쪽은 뭐냐면 정말로 회사에 탈탈 털어서 먼지 한 톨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세청도 5년 동안 지켜보다가 에이, 포기하자 하고 없던 일로 해주는 말 그대로 자연사 같은 거죠.
근데 오른쪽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회사가 저기요, 사실 저희가 옛날에 회계 조작해서 세금 더 냈거든요. 그거 돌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꼴이에요. 그럼 법원이 뭐라고 하겠어요? 지금 장난하세요? 나쁜 짓으로 낸 돈은 못 돌려줍니다. 하고 딱 잘라버리는 거죠. 결국 한번 나라 금고에 들어간 돈은 특히나 부정한 방법과 얽혔다면 다시 꺼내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시죠? 아, 그럼 회사가 진짜 텅텅 비면 이제 진짜 끝이겠네. 과연 그럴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세금 청구서는요, 이제 새로운 주인을 찾아서 스르륵 방향을 틉니다. 그게 누굴까요? 바로 회사 주인이었던 주주입니다.
바로 여기서 과점주주라는 아주 중요한 법률 용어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회사를 자기 집 안방처럼 마음대로 주무르던 진짜 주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은 바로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회사 주인 노릇 했잖아. 그럼 회사가 남긴 세금도 당신들이 책임져야지. 이게 바로 제2차 납세 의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회사가 망하면 세금도 끝이다. 이건 그냥 잘못된 믿음이었다는 거. 둘째, 오히려 회사를 정리하려고 자산을 파는 과정에서 없던 세금이 새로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거. 셋째, 그리고 그 최종 책임은 회사를 좌지우지했던 과점주주의 몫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 세금과의 끈질긴 줄다리기는 법인이 법적으로 완전히 깨끗하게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되는 아주 긴 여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파산하면 모든 게 끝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그 생각이 좀 바뀌셨을 겁니다. 세금이라는 의무는요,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가장 끈질긴 책임입니다. 결국 법인 파산은 모든 걸 없애는 소멸이 아니라 남은 책임을 어떻게 정리하고 마무리할 것인가를 정하는 질서의 과정인 셈이죠. 단순히 문을 닫는 게 아니라 그 무거운 책임을 누가 어떻게 질 것인지 그 마지막 마침표를 찍는 아주 중요하고도 복잡한 절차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